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천십육 년 제삼 회 직업상담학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역할사정에서 상호 역할관계를 사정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상호 역할관계 사정은 어, 전에 한번 했었었는데 우리가 질동생이라고 했었어요. 질문을 통해 사정하기, 동그라미로 역할관계 그리기, 생애 계획 연습으로 전환하기. 어, 그리고 질문을 통해 사정하기 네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에서 객관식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내담자가 개입하고 있는 생애 역할 나열하기, 두 번째 개개의 역할에 소요되는 시간의 양 추정하기, 세 번째 내담자의 가치들을 이용해서 순위 정하기, 네 번째 상충적, 보상적, 보완적 역할들 찾아내기. 첫 번째 내담자가 개입하고 있는 생애 역할 나열하기, 두 번째 개개의 역할에 소요되는 시간의 양 추정하기, 세 번째 내담자의 가치들을 이용해서 순위 정하기, 네 번째 상충적, 보상적, 보완적 역할들 찾아내기. 이렇게 네 개 했었고, 상호 역할관계를 사정하는 방법 이 세 가지 기법에 대해서 역시 주관식에 나온 바 있었다라는 거 신경 쓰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이 직업상담학 보시다 보면 이 사정에 대한 것이 어, 조사하는 방법이라고 했었죠. 이 사정에 대한 용어가 여러 차례 나오고 있어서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사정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보죠. 우리가 전에 했었던 거 흥미사정이 있어요. 흥미사정이 있다. 흥미사정은 흥미사정의 기법 표조조와 흥미사정의 목적, 여자 직직직 이거 했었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 또 많이 나오는 게 생애 진로사정이죠. 생애 진로사정이 주관식에도 많이 나온 바 있었다. 이렇게 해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하는 상호 역할관계 사정이요. 세 번째 상호 역할관계 사정 했었고, 그리고 네 번째가 우리 주관식에 많이 나오는데 자기 보고식 가치 사정법이라는 게 있어요. 가치 사정, 자기 보고식 가치 사정. 그리고 다섯 번째가 어, 성격 사정이라는 거예요. 성격 사정. 그래서 우리가 일, 이, 삼 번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했었고요. 이 가치사정, 네 번째 이 가치사정은 주관식에 여러 차례 나온 바 있었거든요. 이 가치사정법에 해당하는 거 여섯 가지 쓰는 게 주관식에 여러 차례 출제된 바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일단 첫 번째가 체크 목록 가치의 순위 매기기, 체크 목록 가치의 순위 매기기.
그 다음에 과거의 선택 회상하기, 그 다음에 절정 경험 조사하기, 자유시간과 금전의 사용, 그 다음에 백일몽 말하기, 존경하는 사람 기술하기, 체크 목록 가치의 순위 매기기, 과거의 선택 회상하기, 절정 경험 조사하기, 자유시간과 금전의 사용, 백일몽 말하기, 존경하는 사람 기술하기. 그래서 최가절 자백존, 최과절 자백존 여러 차례 나온 바 있었다. 신경 써야 돼요. 그리고 성격사정에 대해서는 성격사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세 가지를 쓰고 어, 설명하시오 했, 어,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온 바 있었는데, 성격사정은 자기 인식을 증진시킬 수 있다. 자기 인식을 증진시킬 수 있다. 두 번째가 성격이니까, 성격사정이 성격을 조사하는 거니까 자기 인식을 증진시킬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좋아하는 일이나 좋아하는 일이나 작업 환경 또는 작업 기능 등을 확인할 수 있다. 좋아하는 일이나 작업 환경, 작업 기능 등을 알 수 있다. 세 번째가 직업 불만족의 근원을 확인할 수 있다. 직업 불만족의 근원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쓰시면 성격 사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이렇게 돼요. 그러면 사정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서 거의 끝나게 되니까 앞으로 어떤 사정 문제가 나오면 이 맥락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번 수퍼가 제시한 발달적 직업 상담 단계 수차례 했었죠. 어, 그래서 문제 탐색 및 자아개념 묘사, 심층적 탐색, 그 다음에 자아수용 및 자아통찰, 현실 검증, 그 다음에 태도와 감정의 처리, 태도와 감정의 탐색과 처리, 의사결정, 문심자 현태의, 문심자 현태의 수차례 했었다. 이렇게 문심자와 현태의가 결혼한다. 어디에서? 슈퍼에서. 그래서 이거는 많이 했었어요. 사 번 답이 나오고요. 삼 번 정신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라고 했는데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 어, 텅 빈 스크린이라고 하죠. 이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는 내담자의 전이를 촉진시키는데 중요하다. 맞는 얘기고, 해석은 자유연상이나 꿈, 저항, 전이 등을 분석해서 그 의미를 설명해 주는 것이다. 역시 어, 이 번도 맞는 내용이고, 저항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킨 후에 저항을 해석해 주어야 하겠죠? 역시 맞는 거고, 사 번이 틀렸는데 현재몽과 잠재몽이 바뀌었어요. 다시 말해서 잠재몽은, 잠재몽은 꿈이 의미하는 거죠. 꿈의 그 내적인 의미를 얘기하는 거, 잠재몽은. 그래서 잠재몽은 현재몽에 대한, 현재몽에 대한 자유연상을 통해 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현재몽에 대한 자유연상을 통해서 잠재몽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자유연상은, 자유연상이 뭐냐면 내담자로 하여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을 의식의 검열을 거치지 않은 채 표현하도록 하는 것이다. 내담자로 하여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을 의식의 검열을 거치지 않은 채 표현하는 것. 그래서 자유연시, 자유연상이에요. 어, 의식의 검열을 거치지 않는다. 신경 쓰셔야 돼요. 사 번. 로저스가 제시한 내담자 변화의 필요 충분 조건은 무엇이냐? 어, 이거 여러 차례 했었죠? 일공무라고 했었죠. 일치와 진실성. 일치와 진실성. 어, 내담자 변화의 필요 충분 조건이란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상담자가 갖춰야 될, 어, 뭐 요건 같은 것이니까 일치성과 진실성, 그리고 공감적 이해와 경청, 무조건적인 수용, 일공무 신경 쓰셔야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고요. 이 번에 의식, 전의식, 무의식은 정신분석적 상담, 프로이트가 제시한 정신분석적 상담에 이거 정신의 삼요소예요. 정신의 삼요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삼 번의 감각, 알아차림, 접촉은 펄스의 형태주의 상담에 해당되고, 비합리적 신념, 비합리적 나왔다면 앨리스를 떠올리시면 돼요. 어, 앨리스, 이렇게 인지, 정서, 행동적 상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 번에 어, 다음 중 예상되는 신체적, 정신적 긴장을 약화시켜서 내담자가 충분히 자신의 문제를 다룰 수 있도록 준비시킨다. 어, 이런 인지적 행동주의 기법은 바로 스트레스 접종이에요. 스트레스 접종이, 스트레스 접종은 우리가 접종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다시피 처음에는 좀 약한 자극을 주다가 점차 점차 강도를 높여가면서 스트레스에 대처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인지적 재구조는 부정적인 자기 패배적 사고를 긍정적인 자기 적응적 사고로 바꿔가는 거야. 부정적인 자기 패배적 사고를 긍정적인 자기 적응적 사고로 변화시켜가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고정지는 내담자의 부정적인 인지를 어, 이렇게 제지시켜서 자기 패배적 사고를 통제하도록 돕는 거야. 내담자의 부정적 인지를 제거해서 자기 패배적 사고를 통제하도록 돕는 것이다. 행동계획은 전에 한번 했었었죠. 두 사람 이상이 각자가 해야 할 행동을 정확하게 어, 정해놓은 다음에 어, 그 어, 내용을 지키기로 계약을 맺는 것이다. 말 그대로 어떤 행동을 하기로 계약을 맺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육 번에 어, 직업상담에서 내담자가 검사 도구에 대해서 비현실적 기대에 이 검사 도구만 어, 믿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될 수 있다. 이랬을 때 상담사가 취할 수 있는 행동, 이 번이 답이겠죠. 이런 거는 상식적인 문제고요. 칠 번 실존주의 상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이것도 객관식이 몇 차례 전 문제 나와 어, 그대로 나온 것들인데, 실존주의 상담의 궁극적인 목적은 치료가 아니다. 이렇게 나머지 거, 실존주의 상담은 대면적 관계를 중시한다. 인간에게 자기 지각의 능력이 있다고 가정한다. 자유와 책임의 양면성에 대한 지각을 중시한다. 이 내용들 잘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팔 번 다음 중 부처가 제안한 집단 직업상담을 위한 삼 단계 모형. 부처 이름값 해야 돼. 집단 직업상담 삼 단계 순서대로 반드시 써야 되겠죠. 그래서 부처라는 이름을 놓고 했었죠. 부탐전행, 탐색 단계, 제이 단계 전환 단계, 어, 제삼 단계 행동 단계 이렇게 했었다. 제일 단계 탐색 단계는 자기개방, 흥미와 적성에 대한 측정 및 결과의 피드백 등이 이루어진다. 전환 단계, 일과 삶의 가치에 대한 조사, 자신의 가치에 대한 피드백 등이 이루어진다. 행동 단계, 목표 설정 및 목표 달성을 위한 정보 수집, 즉각적이고 장기적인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 여러 차례 했었어요. 다시 한번 탐색 단계, 자기 개방과 흥미 적성에 대한 측정 및 결과의 피드백 등이 이루어진다. 전환 단계, 일과 삶의 가치에 대한 조사 및 자신의 가치에 대한 피드백 등이 이루어진다. 행동 단계 삼 단계, 목표 설정 및 목표 달성을 위한 정보 수집과 즉각적이고 장기적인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 일 차는 키워드만 알면 부탐, 전행, 끝. 이 번이죠.
구 번에 상담자가 내담자와 상담한 내, 내용에 대해 보고할 의무가 없는 사항, 뭐 이렇게 가족을 폭행했다든지 어, 어, 뭐 미성년자를 학대했다든지 범법행위, 어, 이렇게 내담자가 미성년 자체로 성적인 학대를 당한 희생자라든지 또는 어, 뭐 자살할 위험성이 있거나 타인을 해칠 위험이 있을 때 뭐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 모두 맞고, 내담자가 적개심이 강하다는 건 상담을 통해서 치유할 내용이지 이렇게 보고할 의무까지 있는 건 아니다. 십 번 상담 장면에서 인지적 명확성이 부족한 내담자를 위한 인지적 명확성이 부족한 내담자다를 위한 개입 방법 어, 여러 차례 했었었는데 어, 단순 오정보, 어? 단순한 오정보를 갖고 어, 맞지 않는 정보를 갖고 있다. 복잡한 오정보, 그렇죠? 그리고 가정된 불가능, 가정된 불가피성 이렇게 얘기하고, 구체성의 결여, 원인과 결과의 착오, 반복가구원, 그 다음에 양면적 사고, 파행적 의사소통, 그 다음에 무력감, 비난하기, 강박적 사고, 그 다음에 걸고 잘자니까 걸러내기, 고정성, 그리고 잘못된 의사결정 방식, 맨 마지막 거 자기 인식의 부족. 시험에 여러 차례 나왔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자기 인식이 부족한 내담자를 위해서는 은유나 비유, 미운 오리 새끼 생각하셔야죠. 단복가구원 양파무비간 걸고 잘자. 단순 오정보, 복잡한 오정보, 가정된 불가능 또는 가정된 불가피성. 난 요번 직업상담사 시험에 떨어질 것 같아요. 이런 사람한테 어, 이 사 번이죠. 똑같이 나왔던 문제, 전에 나왔던 문제랑 그래 넌 떨어질 것 같아. 지지적 안 되죠. 격려를 해줘야죠. 분석이나 또는 격려를 통해서 아, 열심히 준비하셨는데 그런 생각 뭐하라 하세요. 이렇게 생각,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어, 내담자가 어, 이번 시험에 떨어질 것 같아. 이런 가정된 불가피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지지적 상상? 그래 너 아마 떨어질 거야. 이거 말이 되고 싶지 않죠?
그리고 어, 구체성의 결여, 원인과 결과의 착오, 여성 사업하는데 그쪽 분야는 다 이혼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원인과 결과 착오, 구체성의 결여는 어, 요즘 취업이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양면적 사고, 파행적 의사소통, 무력감 비난하기, 강박적 사고, 걸러내기 고정성, 그리고 잘못된 의사결정 방식, 심호흡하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기 인식의 부족. 그래서 단복가구원 양파무비강 걸고 잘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 이, 삼 번 맞고 사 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처음에 굉장히 잘 나와요. 주관식에도 어, 이거 기법에 대해서 쓰는 게 나왔었고요. 십일 번 상담을 효과적으로 진행하는 데 장애가 되는 면담 태도. 이 번이 틀렸어요. 분석하고 충고하는 태도. 물론 분석하고 충고하는 태도 때로는 필요할 때 있죠. 문제가 좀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초반기에 해당되는 정확한 문제 유형은 상담 초기에 이런 식으로 했으면 문제가 더 확실할 것 같은데, 아무튼 처음부터 분석하고 충고하는 태도는 빈정상하게 하잖아요. 십이 번 정신역동적 집단 상담의 장점이 아닌 거. 정신역동적 집단 상담이에요. 그래서 사 번이 틀렸어요. 집단 상담자의 분석은 상담자와 집단의 독점적 관계에서, 이게 아니죠. 독점적 관계가 될 수 없죠. 집단 상담이기 때문에. 나머지 읽어보시면서 아, 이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십삼 번 상담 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했는데 일 번에 경청은 내담자의 행동을, 아니 내담자의 행동도 포함해야죠. 내담자의 행동을 포함한 모든 말을 항상 세심하게 주목하는 것을 말한다. 마, 어, 맞는, 이렇게 고쳐야 맞고, 반영은 내담자의 말을 정확히 반복, 반복이 아니죠. 어, 반영은 내담자의 말을 듣고서 어떤 참신한 표현으로, 참신한 표현으로 부연해서 말해주는 거예요. 참신하게 부연해서 말해주는 것이다. 명료화, 내담자의 말이나 행동이 무의식 갈등을 가설의 형태 아니죠. 명료화는 분명하게 말해주는 것이죠. 어, 명료화니까 분명하게 명확하게 이렇게 제시해 주어야 한다. 사 번 직면은 내담자가 모르고 있거나 인정하기를 거부하는 생각과 느낌에 대해 주목한, 우리 한번 어, 몇 번 이, 이 문제 직면에 대해서 설명한 바 있었어요.
십사 번. 윌리엄슨의 변별진단에서 네 가지 결과. 윌리엄슨의 변별진단 네 가지 했었죠. 첫 번째, 직업 무선택 또는 미선택이다. 아, 시험에 아주 잘 나오고요. 주관식에도 쓰고 어, 변별진단 네 가지 쓰고 설명하시오. 여러 차례 나온 바 있었다. 직업 무선택 또는 미선택은 말 그대로예요. 어, 무선택이니까 내담자가 직업을 선택한 경험이 없거나 선호하는 몇 가지 직업 중에서 어, 어느 것을 선택할지 모르는 경우, 직업 무선택이니까 직업을 결정해 본 경험이 없어. 또는 어, 선호하는 몇 가지 직업 중에서 어느 것을 결정할지 선택할지 결정하지 못하는 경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두 번째가 직업 선택에 대한 확신 부족. 다른 말로 하면 불확실한 선택, 이렇게도 해요. 직업 선택에 대한 확신 부족, 불확실한 선택 이렇게도 한다. 이제는 비슷한 말도 좀 해도 되겠죠? 직업 선택에 대한 확신 부족은 직업 선택에 대한 확신 부족 말 그대로예요. 직업을 선택하기는 했으나 자신의 선택에 대해 자신감이 없어서 타인으로부터 성공하리라는 위안을 받고자 추구하는 경우, 직업을 선택하기는 했으나 자신의 선택에 대해 자신감이 없고 타인으로부터 자기가 성공하리라는 위안을 받고자 추구하는 경우, 이렇게 하시면 되죠. 세 번째가 흥미와 적성의 모순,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 이렇게 했었어요. 흥미가 있는 직업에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적성이 맞는 직업에 대해서는 흥미가 없거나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네 번째가 현명하지 못한 선택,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다 이렇게 했었죠. 현명하지 못한 선택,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이라고도 이렇게 했었어요. 어리석은 선택. 어리석은 선택은 어, 자신의 능력보다 더 높은 능력을 이렇게 요구하는 직업을 선택하거나 흥미가 없는 직업을 선택하거나 또는 자신의 능력보다 훨씬 낮은 능력이 요구되는 직업을 선택하거나 안정된 직업만을 추구하는 경우, 이렇게 보시면 되죠. 정보의 부족은 이건 보딘의 직업 문제의 심리적 원인 의정자직학 여기 나오는 것이잖아요. 십오 번 진로 및 직업 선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흥미와 능력은 항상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음, 당연하죠. 이 번 뭐 이거 당연한 거고. 삼 번에 직업 흥미가 직업 흥미가 아동기 초기 경험으로부터 결정된다는 관점은 환경, 이게 벌써 말이 안 되죠. 아동 초기 경험부터 결정된다고 했으니까 환경 적응론이라는 살아가면서 바뀌는 것인데 아동 초기부터 결정된다는 것은 자욕구 결정론이다. 자욕구 결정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사 번에 직업적 흥미는 성격 특성과 자 개념에 따라 변화한다. 맞는 내용이고 삼 번이 틀렸네요. 십육 번 진우 엄마가 사용하고 있는 기법은 무엇이냐. 이게 어 진우가 어 책에 책을 이렇게 진우가 처음 만지죠. 그럼 그 책은 뭐뭐에 대한 얘기야 이런 거고, 어, 흥미를 보면 한 편씩 읽어주고, 쇼핑할 때도 서점에 가면 칭찬해주고, 서점에 들어가자고 했을 때 진우가 좋아하는 만화책, 이렇게 행동의 단계 단계마다, 즉 행동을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단계별로 강화를 제공하는 거, 행동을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단계별로 강화를 제공하는 거, 이게 바로 행동조성법 또는 조형법이라고 얘기해요. 행동조성, 조형법, 행동조성, 조형법 이렇게 얘기를 한다. 수험생들이 많이 토큰법으로 많이 썼던 것인데, 토큰법은 내담자의 바람직한 행동에 대해서 상표제도라고 하죠. 이거 다른 말로, 얘는 다른 말로 상표제도라고 해요. 어, 바람, 내담자의 바람직한 행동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게 상표제도 토큰법이다. 타임아웃은 뭐 수업 시간에 떠드는 얘기가 있으면 너 잠깐 교실 복도에 나가 있어 이렇게 하는 것이죠. 문제 행동을 중지시킬 목적으로 어, 문제가 일어난 상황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거, 어, 그게 타임아웃이고, 변별적 강화라는 거는 바람직한 행동에, 변별적이니까 바람직한 행동에 대해서는 강화를 주고 문제 행동에 대해서는 강화를 주지 않는 거, 차이점을 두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요. 어, 수험생들이 이 번으로 착각해서 많이 답을 했다 이런 얘기요. 십칠 번 직업상담사의 윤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일 번에 내담자 개인 및 사회에 임박한 위험이 있으면 비밀보장 예외에 해당하는 것이죠. 일 번 틀렸어요. 이 번 자기의 능력 및 기법의 한계를 넘어서는 문제에 대해서 다른 전문가에게 의뢰해, 그래, 의뢰해야 되죠. 심층적인 질, 심리상담이 아니므로 직업상담 비밀유지 의무가 없다. 아, 비밀유지 의무 있어요. 상담을 통해 내담자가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라면 어, 내담자보다 먼저 종교를 제안해야 된다고 했었죠. 상식적인 거. 십팔 번 특성 요인 직업상담에 관한 설명, 객관적 심리검사, 뭐 이렇게 어, 합리적인 문제 해결, 과학적 이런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고, 상담의 내용은 내담자의 흥미나 선호에 기반을 두는 게 아니에요. 어, 특성 요인 어, 직업 상담은 이렇게 삼 번처럼 과학적이고 합리적이며 객관적이고 심리검사를 토대로 한다. 그래서 이게 틀렸고 흥미나 선호는 틀렸어요. 이 번에 상담자의 역할은 지지자의 역할, 지지자가 아니죠. 지지자는 내담자 중심 상담이고 상담자의 역할이 교육자의 역할과 내담자를 마치 가르치는 듯한 그런 역할을 하면서 상담사가 주도를 해야 돼요. 상담자는 반응적이고 배려적이다 아니라고 했었죠. 주도적 역할을 해야죠. 주도적이고 어, 어떤 뭐 주장적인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삼 번이 맞고요. 특성 요인 직업 상담에 대한 특징을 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여러 차례 나오고 있으니까. 십구 번 교류 분석적 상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어, 나머지 일 번, 이 번 그렇게 알아두시고, 지금 삼 번에 현재를 온전히 음미하고 경험하는 학습을 강조한다. 어, 지금 이 삼 번의 문제 내용은 게슈탈트 상담, 형태주의 상담에 해당, 어, 되어져요. 그래서, 어, 현재 지금 여기, 어, 현재 현실에서, 어, 자신이 어떤 것을 보고, 어, 무엇을 느끼는지 자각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다. 이십 번 생애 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에 상담자와 내담자가 처음 만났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구조화, 처음 만났을 때예요. 상담의 중기나 말기 단계가 아니라 처음 만났을 때 구조화된 면접 기법이며 표준화된 진로 사정 도구의 사용이 필수적이다. 아, 지금, 어, 지금 첫, 여기까지 처음 만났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구조화된 면접 기법이다. 여기까지 좋은데 표준화된 진로 사정 도구는 사용하지 않아요. 이 전반부는 맞았는데 후반부가 틀렸네요. 이 번 아들러의 심리학, 개인 심리학 이론에 부분적으로 기초를 두었다. 맞는 거죠? 어, 삼 번도 맞고 사 번도 어, 맞는 내용이네. 일 번이 틀렸네요. 그 생애 진로 사정에 대한 의의에 대해서 나와 있으니까 어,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강의 듣느냐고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